지금 제가 쾌속질주라는 미션을 하려고 합니다. 쾌속질주는 이제 티그라키섬을 찾아 악의 몸을 만나라 라고 보시면 티그라키섬을 위치 찾기를 해봐도 뜨질 않아요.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섬이 두 개가 있는데 검은 구름 무역단인가 그쪽이랑 티그라키 섬을 이제 이걸 위치상 표시가 아까 맵에 표시가 안 되는 두 개의 섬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티그라키 섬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상층에 검의 섬, 좌측에 보면 티그라키 섬이라는 곳이 이제 숨겨진 섬이 있거든요. 그쪽을 이제 쾌속질주 미션을 하려면은 그쪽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티그라키 섬에서 쾌속질주 미션을 하고, 그리고 또 하나 추가로 이 티그라키 섬에서는 제가 지금 인벤이 좀 몇 칸이죠? 6개, 19칸이잖아요. 여기서 한 칸을 더 늘려주는 곳이 이제 티그라키 섬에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동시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시려고요?
일단은 이제 상층이 저희가 아스테리아 요새가 다행히 있어서 아스테리아 요새 쪽에서 가면 거미섬이 가깝기 때문에 이제 한번 그쪽에서 출발을 해볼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보시면 상층이고 거미섬까지 가깝죠. 뭐 람이나 아니면 이쪽에서 오셔도 되는데 일단은 상층에서 저희는 아스테리아가 가깝기 때문에 이쪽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거미섬으로 좀 날아가 볼게요. 제가 날개가 기본 날개라서 이쪽 검 큰 거 보이시죠? 여기가 거미섬이에요. 직진해서 날아가시면 돼요.
날개가 기본 날개이기 때문에 좀 비행 물약이라든지 이게 필수입니다. 방풍 주문서랑 벌써 이제 날개가 간당간당합니다. 우리가 여기 어디 없... 저기 보이죠? 저기가 티그라키 섬이에요. 근데 가까이 가서는 안 보여요. 희한하게.
일단은 비행을 한번 채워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잠시, 여긴 마족이 있을 위험이 되게 높은 곳이기 때문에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여기는 30 중후반 고정들이 꽤 많은 곳이기 때문에 비행을 조금만 채우고 가겠습니다. 거미섬 끝에 저기구나. 저쪽에 가셔도 상관없고. 됐습니까? 보이죠? 그치? 되려나? 불안해서 조금만 더 채워볼게요. 기본 날개라서 날개가 되게 불안합니다. 이 거미섬 끝에서 거의 직진 있죠? 직진 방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날개가 있으신 분들은 크게 무리 없이 갈 수 있고요. 기본 날개는 이렇게 빨리 닳기 때문에 조금 유의해야 됩니다. 섬이 보이죠? 보시면 한 이쯤 있습니다.
여기 미션이 보이죠? 미션이 보이는데 지금 저는 미션도 하지만 공방에서 큐브를 늘릴 겁니다. 큐브를 늘릴 거라서 일단은 저 미션을 해버리면 미션 장소로 날아가요. 그래서 이게 자루몽 여기 보면 큐브 확장이라고 있어요.
날씨가 좋다.
이게 가격이 보시면 35만원.
냥냥.
이거 아마 물가에 따라 좀 다를 거예요. 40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칸 늘었죠. 큐브 확장을 하고 안됩니다.
또 보장 갸릉.
큐브 확장을 하고 이렇게 계속 질주까지 두 가지를 한 번에
어서 와라. 잘 찾아왔네. 아이테르란 대바가 시험 비행을 나갔는데 여태까지 안 돌아오지 뭐냐.
이거 하면 심층으로 날아가요.
이 날개를 달아줄 테니 대바가 가서 좀 확인해줘랑 갸롱.
심층으로 날아가서 이제 몬스터를 잡아요. 제 기억으로는 쪼랩 때 가면 좀 빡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 번도 못 깬 적은 없어서 이게 실패할 수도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40렙이기 때문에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테르가 있고 얘를 도우는 거예요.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용족들이 소환이 될 겁니다.
저는 쉽네요. 아마 또랩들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했죠.
저 좀 도와주세요.
다시 말 걸면 다시 돌아갑니다.
다른 놈들이 나타나기 전에 이곳을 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섬으로.
전 몸을 좀 추스린 뒤에 갈 테니 먼저 가서 악의 몽에게 비행 결과를 전해주십시오.
엄청난 속도로 갑니다. 2층에 지금 보이죠? 사람들. 보시면 엄청난 속도로 날아갑니다. 엄청 빠릅니다. 순간이동했죠, 거의. 이러면 이제 이렇게 미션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어서 와라. 잘 찾아왔네.
여기까지 쾌속질주 미션이었고요. 그리고 덤으로 저쪽에서 큐브확장을 한 칸 할 수 있는 영상을 이제 소개해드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